딴딴딴 따라라라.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짜증나. 여기군요. 똑똑 부셔야겠구나. 문 열어. 밝아. 좋아요. 이런 거 올라갈까요? 대화를 한다. 카리브해 기사, 로트렉. 나중에
이 친구를 살리는 방법이, 살리고
죽이자. 나중에 없다는 것을 우리 알려줍시다. 땅 때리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넓은 데서 싸우다가 정 안 될 것 같으면 도망. 좋았어. 세상의 무서움을 깨닫게 해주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 급할 거 없어, 태진아. 천천히. 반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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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떡해. 어떡해. 우리 잘못 걷는 것 같아요. 얘 나 싸우려고 기다리고 있겠죠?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밧불. 빨리 빨리 빨리. 달려, 달려, 태진아.
일단은 어차피 연속으로 맞지 않으면 되니까 한두 대 정도 맞아도 돼요. 이렇게 거리를 재다 보면은 얘가 분명히 빈틈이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빙글빙글이에요?
내가 한 대만 때리고
예! 예! <laughs> 어떡해. 이게 아닌데. 꼈습니다. 인간성을 바쳐 망자 상태에서 부활하겠습니다. Yes! 간다. 가요? 떨려. 자, 소환 사인을 조사합니다. 이 영체를 소환하겠습니다. 태양의 전사 솔라. 기지개 폈어. <laughs> 귀엽다. <laughs>
저거 솔라가 도와줘서 잡으면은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네.
좋아, 가자.
오, 솔라요. 네가 싸우는 동안 내가 꼬리로 가겠네. 홀, 홀, 홀. 뭐 하는 거야, 솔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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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되게 잘하는데? 꼬리로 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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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응?
솔라가 다 잡는 것 같은데. <laughs>
솔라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응원하는 게임 아니고요. 이렇게 솔라 죽어요 그러다가.
솔라 죽으면 안 돼. 솔라 죽으면 안 돼, 내 친구야! 너, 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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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오,
나, 와!
어? 잡았어. 근데 잡았어. 죽었는데 잡았어. 솔라가 잡았어.
잡았다!
와.
잡았다!
이렇게 잡았을 경우에 소울을 남겨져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그러네?
너무 신기하게 잡는다 진짜.
가볼까? 어떻게 돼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잡혔어! <laughs> 예히!
이제 10,000 이상 있으면은 다 들어온 거예요, 소울이.
예히! <laughs> 소리지? 종을 어디서 울리죠? 저 위엔가요? 근데 저 많이 늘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잡는 방식이 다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laughs>
<laughs> 레버를 당기면 되는 거죠? 네, 당긴다. 끼! 띵, 내가 죽였다, 가고이를. 평화롭군요. 헐?
네, 거기가 이제 열립니다.
용이다.
<laughs>
<laughs> 가나요?
네. 너무 조심스럽다.
내가 피운 불인가?
아니요?
너네 뭐야? 얘 길 막혔어요. 어떡해요? 아우, 애들이 왜 이렇게 다 됐을까? 무슨 일일까? 강아지인가 봐. 아유, 난 동물을 사랑하는데 미안해. 보스다! 어떤 보스일까? 양머리, 양머리. 나 양고기 좋아해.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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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잠깐, 잠깐, 스톱. 얘 친구 있어요, 지금?
얘 잡으면 다크소울 다 배우는 거다 진짜.
잠깐만.
공격이 일단 막아졌고 기사들처럼 죽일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문제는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요. 화염병!
이걸 어떻게 하게요?
던지는 거죠. 이것도 투척무기 아니에요?
이거 그렇긴 한데
던져가지고 폭발시켜서 개들을 태우는 거야.
개들을?
네. 자, 좋았어. 이긴다! 간다! 들어가자마자 막고 네모! 그렇지! 네모! 네모! 개가 죽었어. 여러분, 강아지 죽었어요. 어떻게 생각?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던져!
근데 반피를 깎았어, 이 방법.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진짜 웃긴다.
잠깐만, 화염병 2개밖에 안 남았어. 아, 너무 아깝다.
그리고 아까 상인 죽였어요.
아!
자, 이제 이 상인한테 볼 일은 다 끝났어요.
추격할까? 아!
<laughs>
오, 예, 인간성 받았어. 꿀팁! 볼일이 끝난 사람들은 다 죽인다.
와.
어떡하지? 얘를 쓸 겁니다.
네.
매혹적인 해골. 들어가서 양머리를 꼬시겠습니다.
아니, 알아서 오잖아요.
얘 내 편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때리러 오는 건데.
아, 때리는 거예요? 아, 유인하는 게 그거예요? 갑니다. 화이팅! 굴러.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요? 피디님 어떡해요?
죽어야죠.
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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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치는구나, 아드카리우스가.
어떡해. 답이 없는데.
일단은 들어가시기 전에 그러면은 연구를 해보죠. 네, 양머리 데몬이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딱 들어가자마자 내가 맞아도 에스트병을 쓸 수가 있잖아요.
오케이. 자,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다섯 번째.
들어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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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럴 수도 있죠.
와, 떨어져, 떨어져. 먹어, 먹어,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먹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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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옳지, 옳지, 옳지. 아니야, 태진아. 아니야. 할랄랄랄라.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지금 먹어. 그냥 먹어.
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도망가, 도망가. 너 이놈 개놈은.
오!
죽였어, 죽였어, 좋았어, 좋았어. 에스트병, 에스트병, 에스트병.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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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뜨, 뜨. 아, 두 대 때리는구나.
이거 잘하면?
근데 짧아. 보통 짧아. 한 대 하고, 오케이. 한 대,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는다.
내려갑니다.
흐. 흐! 예! <laughs> 피디님, 우리가 해냈어요. 작전대로 했어요. 하이파이브! 예! 예! 예!
아,
근데 이 타이밍에 양고기도 왔네?
그러니까.
해냈다!
그러니까 7,399개씩이나 있다는 거는 애들 여기서 고생을 진짜 많이 한다는 뜻이거든요. 나 이게 어이가 없네.
7,399명에게 영상 편지. 별거 아닌데. <laughs> 어려웠구나.
얄미워.
<laughs>
뭔데요?
너무 맛있어요. 어우, 꿀맛이다.
그럼 이만.
진짜 원래 이 방송 시작할 때 죽으면서 약 올리려는 목표가 되게 컸거든요.
그죠, 그죠? 이거 웬걸? 전세가 역전됐네. 어떡합니까? 내가 잘하는 걸. <laughs>